아, 여기는 경북과 강원도의 경계 지점에 있는 삼척 월천 갯바위입니다. 월천 해안을 따라 쭉 발달되어 있는 갯바위입니다. 자, 봄에 감성돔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는 곳입니다. 올해는 특히 수온이 예년보다 높게 유지되고 있어서 씨알 마리수 다 엄청나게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취재를 나왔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저분이 지금 어, 오전에 들어와서 지금 한 세네 시간 정도 낚시를 했다고 합니다. 자, 몇 마리나 낚았을까요? 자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혼자 낚은 겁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자, 얼핏 봐도 열 마리는 충분히 돼 보입니다. 자, 두 자릿수 조과를, 두 자릿수 조과를, 혼자서 두 자릿수 조과를 기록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바로 사월, 오월입니다. 여기는 경북과 강원도의 경계 지점인 삼척 월천 갯바위입니다.